스팸 200g 한 캔에 듬성듬성 잘라 칼등으로 스팸을 으깨줍니다. 스팸이 미끄러우니 칼 조심하시고요. 돼지고기 다짐육 정도 크기가 되면 볶음팬에 담아주고 중약불에 팬 올리고 식용유 2스푼 골고루 볶아서 갈색이 돌 때까지 볶아주세요. 스팸이 색깔이 나면서 풍미도 올라가고 더 맛있어집니다. 그 다음 잘 익은 신김치 반포기를 길게 4등분해서 1cm 넓이로 송송 썰어 팬에 담고 달큰한 양파 한 개도 반을 갈라 살짝 굵게 채 썰어 넣고 달달 볶아줍니다. 밑간은 설탕 2스푼과 반 스푼을 넣고 감칠맛도 올리고 신김치의 신맛도 잡아주고 스팸과 김치가 짜기 때문에 다른 간장이나 소금 밑간을 안 해도 됩니다. 뚜껑 덮고 약불로 김치가 푹 익을 때까지 끓여주세요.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줍니다. 김치가 익고 숨이 죽으면 한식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참기름 2스푼과 통깨 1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은 후 불을 꺼줍니다. 김치볶음은 밥 위에 올려 덮밥으로도 좋고 비빔국수와 파스타 등에 사용해도 좋은 팔방미인이고요. 그냥 통에 담아서 반찬으로 먹어도 좋습니다.